안녕하세요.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책 리뷰 시간입니다. 오늘 제가 어, 소개해드릴 책은 어, 시대를 초월한 재테크 바이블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입니다. 어, 총 이백사십팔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격은 만 천 원 정도입니다. 시대가 지나면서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우리는 변하지 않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, 주목해야 된다 라는 띵언을 남긴 어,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의 말입니다. 저는 이 책이 그 말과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과거 가장 찬란하고 부유한 도시였던 바빌론에서 아카드라는 최고의 부자가 이 책에 등장합니다. 많은 사람들은 아카드에게 물어봅니다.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부자가 될 수 있나요? 그래서 아카드는 어떤 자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풀어냄으로써 일곱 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. 어, 그 일곱 가지 원칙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사람들은 누구나 잘 살고 싶고 좋은 집에 살고 싶고 배부르게 끼니 걱정 없이 풍요롭게 살기를 원합니다. 지금도 그렇지만 과거에도 분명히 그런 집단들은 존재를 했겠죠. 잘 사는 집단, 또 그렇지 못한 집단. 근데 그 차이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냐? 어, 이런 게 사람들은 궁금했던 겁니다. 근데 그게 시대가 지나면서 변화될 수도 있지만 어, 가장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원칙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 책이 말해주는 교훈입니다. 어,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저축을 해라입니다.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인데 우리가 저축을 한다고 하면 나는 월에 벌어들이는 소득이 많지 않아서 저축을 많이 못해. 그리고 나는 고정 지출이 많아. 뭐 휴대폰비도 써야 되고 교통비, 밥값, 그다음에 월세, 관리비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, 돈을 모을 수가 없어 라고 말하지만 이 책에서는 당신이 버는 소득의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저축을 하라고 어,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어, 칠십 퍼센트는 어, 소비를 하라고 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혹시 뭐 대출이 있거나 빚이 있다 그러면 어, 그것들을 천천히 갚아나가라고 조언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씀씀이를 관리하라입니다. 일단 저축을 하려면 일단 십 퍼센트 저축은 정해졌고 그러면 칠십 퍼센트 아까 소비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 칠십 퍼센트 소비에서도 내가 얼마나 지출을 줄이냐에 따라서 십 퍼센트 저축률이 뭐 십이 퍼센트, 십오 퍼센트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생활하던 어떤 씀씀이를 확인해보고 얼마 정도 사용을 하는지 어, 체크를 하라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제 돈을 불려라 라는 뜻인데 저축도 하고 어느 정도 지출도 줄였다면 분명히 돈이 계속 쌓여갈 겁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. 그럼 목돈이 모였을 때 적절한 투자처를 발굴을 해서 돈을 스노우볼처럼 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근데 이때 누군가가 소개해주는 잘 본인도 알지 못하는 분야를 투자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그에 대한 사전 지식과 충분한 공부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돈을 잃지 말고 지켜라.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한다거나 무언가에 홀려 사기를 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. 안전하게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돈을 투자하거나 빌려줄 때 전략이 필요합니다. 이 책에서는 어, 직접 그 경험을 통해 돈을 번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한 지혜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집을 사라입니다. 그 당시 사람들도 결국에 부동산이었던 것 같은데요. 어, 한국 사람들에게는 특히 자산 포트폴리오의 그 구성 비율을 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 자산이라고 합니다. 그만큼 부동산이라는 건 우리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인데요. 아무래도 의식주, 가장 그 생존에 필요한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고요. 특히 우리나라는 아파트 재테크나 뭐 청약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활성화가 돼 있고, 또 사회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좋은 아파트를 잘 사서 그거를 나중에 매도했을 때 얻는 시세 차익들을 생각을 하고 아파트를 구매를 하기 때문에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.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, 아무래도 뭐 일이나 생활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주는 효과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 미래 수입원을 마련하라입니다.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이제 사라진 지 오래되었는데, 여러분들은 뭐 노후에 일하지 않아도 이렇게 따박따박 돈이 나오는 곳이 있습니까? 보통 이제 나라에서 권유하는 뭐 국민연금이 될 수도 있고, 보험, 그리고 어, 주식을 사서 뭐 배당금을 받을 수도 있고, 주택을 담보로 연금을 받을 수도 있겠죠. 그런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내가 나중에 일을 하지 않아도 노후에 충분한 자금이 나올 수 있도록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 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나이가 들수록 많이 몸도 쇠약해지고 병원도 자주 들락날락하게 되면서 잔병치레가 많아지기 때문에 미리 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게 여섯 번째 원칙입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어, 돈 버는 능력을 키워라입니다. 저는 사실 이 칠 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일 번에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이게 일 번으로 갈 수 없는 이유가 일단은 사회 초년생이니까 우리가 아무리 학교에서 뭐 직업훈련이나 사전 지식을 충분히 쌓았다고 해도 이게 이론과 실무는 또 다른 영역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뭔가 하-, 당장 하고 싶은 일을 하기보다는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서 어, 여러 가지 일을 경험을 해보고 거기서 나한테 맞는 일을 선택을 해서 공부도 하고 거기에 조금, 음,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역량 강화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돈을 버는 능력이라는 건 내가 가진 분야, 내가 선택한 분야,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그런 능력입니다. 그래서 기술과 능력은 계속 계속 시대가 바뀌기 때문에 개발하고 끊임없이 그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고 발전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. 세상은 언제나 변하고 진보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변화에 앞장서야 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신의 능력을 키우고 배우고 그걸 익혀서 내가 좀 더 현명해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능력을 인정받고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게 마지막 일곱 번째 원칙입니다. 네, 어, 일곱 번째 원칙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, 생각을 하시나요? 돌이켜보면 지금 시대에서도 단연컨대 이 일곱 가지 원칙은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원칙이 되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바빌론이라는 고대 도시는 사라졌지만 어, 그 당시에 남긴 사람들의 지혜와 어떤 교훈은 어, 지금까지도 어, 좋은 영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일곱 가지 원칙을 여러분들이 살면서 마음속에 좀 새기셨으면 좋겠고, 오늘보다 더 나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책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